증권시장 수면 아래 온갖 더러운 방법으로 정보를 얻어내 돈을 벌어들이는 암흑가가 있었다. 암흑가를 꽉 쥐고 있던 보스가 후계자를 필요로 하고 그 자리의 주인이 되기 위해 암흑가의 거물 4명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는데, 보스의 후계자 시험은 다름 아닌 주식으로 돈을 굴리는 능력을 증명하는 것. 후계자가 될 자는 과연 누구인가?
컨텐츠 이름은 후계자 주식이라는 시스템을 사용하여 우승자를 가리는 컨텐츠입니다. 저희가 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저희가 각자의 자택에서 티키타카를 하든 아니면 뭐 힌트를 받든 진행하는 개인 자택이 있고요. 그리고 오픈인 장소, 증권거래소와 신문사가 있습니다. 증권은 사고 팔 수 있는 장소가 되겠고요. 특별하게 힌트를 구매하고 싶다 의사가 있는 사람들은 신문사로 가서 힌트를 구매하는 식으로 진행되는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총 7라운드로 진행이 되게 되고요. 최종 라운드 종료가 되면은 이제 가장 많은 금을 가진 사람이 우승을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각 플레이어는 50만 원을 기본으로 시작을 하고요. 한 라운드당 뉴스 지급, 힌트 거래, 자유시간, 주가 변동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진행이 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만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주식 같은 거를 거래하고 사고 팔 때는 NPC를 통해서만 진행이 되고요. 플레이어 간에서 구매한 주식은 절대 거래할 수 없습니다.
다들 뭐 알다시피 나는 불법 도박장의 주인이야.
어둠의 뒷세계에서 무기 상점을 하고 있는 류라고 한다.
경매장을 맡고 있는 김온유 사장이다.
지하바 사장이고
우리끼리 진행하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후계자 자리를 가리는 데에 1등 공수는 우리를 도와줄 내 지인을 한 명 데려왔어.
안녕하세요. 후계자 컨텐츠의 딜러이자 신문사 사장 하루나비입니다.
오, 여기 내 집이구나. 오, 가방 안에 뭐가 있나? 어? 가방 안에 힌트가 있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5개의 주식 회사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뉴스를 알려주는 거구나. 힌트 뉴스, 타이거 새우 버거 호평 속에 주가 하락. 너무 높은 타이거 새우는 그러면 버려놓는 게 맞겠지? 도치무역이 만약 낑깡식품이랑 같이 일했다면 도치무역도 떨어질 텐데. 수출 파트너니까. 대형명, 세븐로드, 선공개, 4주만 누적 스트리밍 1억 회. 도치무역하고 낑깡식품 버리고 리온 ENT랑 건설사 최저임금이랑 쨍냥전자 이렇게 사야 되겠다.
도치무역이 낑깡식품의 수출 파트너가 된다는 건 무조건 좋은 소식이 아닐까? 일단 LN 엔터테인먼트는 신뢰성이 낮아. 원래 그 그룹이라는 게 약간 좀 퍼센트가 띄우기가 힘들거든. 낑깡식품 아니면은 도치무역에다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노래를 선 공개했다. 이 공개를 함으로써의 기대값을 생각하면은 엔터에다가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아니면 쨍냥전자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소식을 듣고 싶은 기업을 최대 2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소식 듣는 거는 뭐 돈이 드는 건가요?
라운드별로 1라운드 1만원, 2라운드 2만원, 3라운드 4만원 등등의 금액이 지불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일단 저는 도치무역 정보랑 낑깡식품 정보 하나씩 두 개.
아, 하루나비씨, 내가 이 판을 잘 알아. 내가 여자 소개를 해줄게. 좋은 것 좀 알려줘봐.
소식을 듣고 싶은 기업을
뭐야, 이거 로봇이구나? 일단은 낑깡식품을 좀 보고 싶은데,
한 가지 기업을 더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도치무역.
한 개만 사겠습니다. 낑깡.
도치무역이랑 리온 ENT.
타이거 새우버거 챌린지 도치무역의 황금알. 타이거 새우버거 호평 속에서도 <laughs> 주가 너무 높은 원가가 원인. 도치무역이 이제 낑깡식품이랑 파트너가 됐는데 낑깡식품은 개망한 거고 도치무역의 이제 그 챌린지 때문에 황금알이 된다 그런 정보인가? 개인적으로 낑깡식품이랑 엔터는 빼고 도치무역이랑 쨍냥전자를 나눠 사는 게 좋을라나?
도치무역이다 이거. 뭐야, 근데 쉬운 거 아닌가요? 그러면 힌트 받고 호평 있는 거에다가 올 투자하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보다 쉬운데 이게 왜 지식게임이지?
원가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면 결국에는 도치무역에서도 무리가 된단 말이야. 그럼 도치무역 주가가 떨어질 거야. 그죠? 그러면 1번, 5번 빼고 2, 3, 4 중에 하나인데 분할해서 하죠. 처음에는 보통 이렇게 분할해서 하는 게 조금 나아. 쨍냥전자랑 리온엔터에다가 투자를 하죠.
됐다. 7분의 시간이 있네요.
아, 뭐 다들 좀 힌트 좀 샀어?
아이 뭐 힌트 샀지 당연히.
아, 그럼 나는 하나 샀어 바로.
아, 뭐 근데 내가 하나만 말할게.
뭘 말할 건데?
LN 엔터테인먼트에 주식 투자하려는 애 다 빼라.
왜?
LN 엔터테인먼트를 내가 조금 아는 사람이 있어. 내가 거기 이번에 좀 다 빼.
다 빼. 그럼 나도 좋은 정보 쓴 거 아주 하나 줄게.
그래, 뭐지?
내가 확실히 말해줄게. 아, 도치무역 일냈다.
황금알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거 5개, 6개 정도 사고 이걸 2개 사볼까? 7개 사자 이거.
존나 사. 됐어. <laughs>
15개 중에 그러면 13개를 사간 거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 바보들. 자, 저는 반반 갈까? 아, 근데 반반 가는 건 좀 아까운데. 이렇게 가고 리온엔터에 있는 거 다 사는 게 맞을까? 반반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낑깡이랑 도치 빼고 쨍냥으로 갑시다.
오유씨, 아니 증권 샀어?
아이고 잭씨, 아직 안 샀는데.
지금 4분밖에 안 남았는데 씨. 내가 그 하나 내가 퍼주는 정보가 있어.
좋은 정보 이슈?
LN 엔터테인먼트에 있는 거 다 빼.
다 빼라고?
아, 좀 그렇더라고. 이번에 데뷔한 그룹이 좀 영 아니더라고. 그래서 다 빼. 그게 맞아.
저 개 구란데? LN 엔터테인먼트를 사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도치무역이 황금알인데 일단 하나씩 사놓자. 쨍냥전자도 근데 아 모르겠네.
다들 구매했어? 뭐 그래, 이거만 말하자.
아, 난 당연히 했지.
얼마너치 했어 다들.
나는 뭐 좀 살 만큼 사지.
나도 살 만큼 샀어. 그거 알려줘야 되나?
나는 있잖아, 나는 좀생이처럼 투자하지 않아.
아, 예.
얼마 남았는 줄 알아? 나 지금 5만 원 남았어. <laughs> 아니
다음이 없어? 다음이 없는 자리야?
이게 5만 원이 남을 수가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생각을 해봤는데 소지금이 5만원 남았다는 거는 힌트를 안 샀다는 건데 힌트는 bluffing이네?
그치. 힌트를 안 산 거지.
아이, 무슨 소리야?
재밌다. 벌써부터 사기칠라 그러네 이 양반.
아,
벌써부터 지금.
손모가지 날라간다.
아이, 이 사람들 이거 의심이 많네.
아이 저 그 잭 사장 빼고 그 우리끼리 얘기나 하러 갈까?
우리끼리 다음 선수 나누자고. 얼마 남았어
마,
아 우리끼리.
지금?
어이, 그러면은
나 3만 원 남았어. 3만 원.
가자 가자. 아이, 이거 얘기 못하겠네.
에이
에이,
후회하지 마,
못하겠네. 에이 퇴.
거짓말을 그냥.
에이.
후회들 하지 마라.
가있어 가있어.
얘기 좀 할게요.
에헤이.
류 사장.
우리 정보 공유를 하나씩 할까? 응.
두 개 샀는데 왜 하나씩 공유해?
두 개 다 공유하기에는 조금 약간 그러니까.
다음번에 내가 두 개 샀을 때 두 개 공개해줄게.
일단 하나 먼저 얘기를 해주자면 낑깡식품에서 신제품 발매라고 이게 호평 일색이라고 돼 있는데 호평은 좋아. 물론 호평은 좋지. 가격이 너무 높아서 안 사 먹는데.
저기서 나랑 말 안 해줘.
어? 아이, 어이, 오뉴씨.
뭐 샀어?
저런 사람들이랑은 클래스가 안 맞으니까 그냥 냅둬. 솔직히 저 둘은 우리한테 안 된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우리가 딱 5라운드까지만 서로 정보를 공유하자. 그 이후로는 솔직히 이제 1등을 가려야 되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
그러니까 그리고 쟤네들한테는 만약에 정보를 공유하면은 거짓 정보를 좀 공유해주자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아, 오케이, 5라운드까지.
그 정도야 뭐.
아, 그렇지! 이거야!
그렇지!
오, nice!
이번 라운드 힌트 금액은 2만원입니다.
도치무역이랑 LN엔터테인먼트
엘엔엔터랑요, 정용건설 사겠습니다.
LNENT 하나 주세요.
도치무역 힌트 하나 사겠습니다.
지금 일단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걸 계속 묵혀놨다가 하기에는 좀 그렇고 확실한 게 뭐가 있을까? 힌트를 온유씨랑 같이 조합을 해가지고 할 만한 거를 좀 얘기를 해서 해봐야 되겠다.
정용건설 햄숑 고속도로 최종 건설 수주단에. 오! 이건 좋은데? 너무 좋은 소식인데? 정용건설은 30분 햄숑 고속도로가 뚫린다라고 말했고 실제로 수주까지 됐기 때문에 무조건 확정이야. 우리 정용건설 무조건 사야 돼. 정용건설에 다 투자하자. 개맛있다! 이거다!
이거 팔아. 이것도 팔고 얘 빼고 다 팔아. 정률 건설 더 사자. 쌀 때 사야 돼. 쌀 때.
도치무역 주황상어 해적단 항로에서 즉각 철수 조치. 직원 위안길. 아, 이번 힌트가 살짝 좀 애매한데? 일단은 이제 내가 정보를 좀 받아야 되니까 리온 씨가 어딨나?
일단 엔터 다 팔아. 다 청산하고 쨍냥도 6만원 됐잖아. 두 개 빼고 다 청산하고 정용 다 사자. 아니야, 이 정도 사자. 이 정도. 6만원 남길게. 6만원.
어이 온유씨! 온유씨 잠깐 일로 와봐. 힌트 뭐뭐 샀어? 나는 도치무역이랑 LN엔터테인먼트 거 샀거든? 어디 샀어?
우리 겹쳤어.
아 그래? 어이 빨간머리 뭐하냐? <laughs> 빨간머리 빨간머리 잠시만요.
아, 이걸 들켰네. 아, 이걸 들켰네.
에헤. 어이 빨간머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나는 내 녀석을 나쁘게 보지 않아. 혹시 스파이짓 해보는 건 어때?
스파이짓? 무슨 스파이 짓을 얘기하는 거지?
지금 보니까 둘이 약간 좀 신뢰를 형성하고 있지 않나?
얘들아, 이거 어차피 1등 하는 게 답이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갔다 올게.
나왔어?
아니 다 팔아. 정령건설.
일단 팔아.
도치무역도 팔아야 해. 45,000원? 45,000원은 킵해놔도 될 것 같은데? 어? 다 없네? 어떡하지? 쟁냥전자를 좀 사놓는 게 맞을까? 60,000원인데?
일단 잠깐만 그 따로 좀 볼까? 혹시 이번에 힌트를 좀 샀나?
샀지. 방금 LN 엔터가 올랐잖아. 그래서 LN 엔터 궁금해서 샀지. LN 엔터에서 한 번 더 공연을 한대. 3월에 또 이제 컴백한다 그랬잖아. 2월에 오프라인 행사가 한 번 더 진행될 예정이래. 넌 뭐 샀어?
도치무역을 샀는데 나도 약간 좀 애매하게 나왔어. 주황상어 해적단 항로에서 해적단이 나와서 즉각 철수 조치를 했대. 직원을 위한 길이라고 딱 나와 있는 거야.
오케이, 일단 거래했고.
우리 너무 적대적이게 하지 말자고.
얘기해봐. 뭐 정보 이번에 사긴 샀어? 아까는 구라였잖아.
일로 와봐. 순수하네 속이지 맙시다.
내가 뭘 속였다 그러지?
잠깐 옆에서 좀 들어보니까 혓바닥 좀 놀리는 것 같은데.
난 사실에 의거해서 말했을 뿐.
뭐 리온 자네가 정보를 잘 다루는 건 나도 알고 있어.
다르지 다르지.
근데 있잖아, 내 녀석에게 들어가는 정보들이 다 사실이라고 생각하지 마.
안녕하세요.
뭐야, 내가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왔구나.
아, 뭐 별거 없다. 아, 맞다. 최대 704% 효율을 낼 수 있는 AI 고슴도치를 뭐라고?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쨍냥전자 떨어졌다. AI 고슴도치? 쟁형로 멤버 제구, 사람이 아니고 고양이. <laughs> 뭘 매입해야 되지? 대박 날 거에다가 몰빵해야 되겠다. 그게 답이야. 그냥 갖고 있으면 안 되고.
헉! 도치무역이 또 올랐어? 이러면은 솔직히 좋지. 이 정도 올랐으면 슬슬 이제 떨어질 때가 됐거든요. 고슴도치 도입 예정이라고 돼 있으니까 도입이 뭔가 약간 좀 안 됐을 것 같긴 해. 궁금한 거는 이제 쨍냥전자랑 엔터 쪽이긴 해요. 힌트가. 뭔가 사람이 아니고 고양이로 이제 멤버 재구성을 했는데 고양이 귀엽다고 많이 봐줄 것 같거든. 그리고 쨍냥전자는 왜 보고 싶냐면은 사막 한가운데 땅을 구매했는데 그 사막에서 뭔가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잖아. 유적이 발견됐다거나.
아, 그치, 이거야. 공룡 건설 이거야. 아, 근데 이거 도치무역 계속 갔었으면은 돈 뒤지게 벌었을 것 같은데? 아임잭 지연 발생에 이터가 먹어치웠다 황당 변명. <laughs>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 주식이라는 게 하나만 사지 않아도 이게 여러 가지 주식을 투자할 수 있었잖아. 이번에 좀 여러 가지 좀 사볼까?
이번 라운드의 힌트 금액은 기존과 변동이 있습니다. 4만원이었는데 3만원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쨍냥전자랑 도치 사겠습니다.
LNENT랑요, 주황색 하나 주세요.
LN 엔터 쨍냥전자 하나 이렇게.
정룡건설이랑요, 쟁량전자 주세요.
아임잭 판매 순항 쨍냥전자 공급망 강화를 위한 사막공장. 와, 아! <laughs> 도치무역은 갔어. 이거 안 되고 뭐 사면 안 되고. 그러면 우리가 뭘 살 거냐? 아니 근데 704%의 효율을 낼 수 있는 AI 고슴도치를 도입을 예정을 했는데 어쨌든 사람들이 그만뒀으면은 그만큼 주가가 떨어지는 건 당연해. 그러면 도치무역은 떨어진다고 봐야 되고. 아 근데 이거 엔터가 궁금하네. 뭔가 고양이 때문에 이슈화 돼가지고 잘 될 것 같지 않아?
안 사는 게 더 맞는 것 같은데. 무리해서 살 필요가 없어.
아임잭 판매 순양 쨍냥전자 공급망 강화를 위한 사막 공장 중사. 이건 좀 애매한 힌트죠. 오히려 좋아. 이럴 것 같았어 진짜. 그러면 도치무역을 다 팝시다. 엔터로 갈아탑시다.
정보를 공유하고 구매하는 거 어때?
어르씨, 우리 정보 한번 이쪽이랑도 공유해야지.
아, 공유할까?
아, 한번 공유해보자고. 힌트는 좀 찼을 거 아니야.
난 힌트 있는 거 쪽이 다 구매했지.
어떻게 뭐 그러면은 나부터 할까?
먼저 패자 한번 까봐.
어이 빨간 머리!
뭐 샀어?
어이 어린 친구! 그냥 들어가 버리네 이거.
엔터가 15개가 남아있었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확인을 했을 때 봐봐, 남아있지. 엔터 15,000원? 됐다. 진짜 됐다.
어우, 생각보다 많이 샀네?
아, 어린 친구 일로 와봐. 우리 다 같이 한번 정보를 공유를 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자고. 나부터 해볼게. 아, 이 보니까 건축물이 아주 위대하더라고. 정룡건설 좀 눈여겨보고 있어.
고슴도치 AI가 대박칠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왜 그렇게 돼? 고슴도치라서?
나는 도치무역 오히려 반대야.
나도 오히려 반대야.
내가 도치무역을 샀는데.
아니 고슴도치가 어때서?
중요한 전자를 사. 낑깡식품 45,000원 남았네 씨.
어디 보자. 도치무역이랑 낑깡식품이 너무 비싸. ENT에 다 걸어야지. 도치무역 무조건 떨어져. 됐어.
와, 저 엔터 뭐야? 엔터 다 팔렸네? 지금 유망한 것들이 다 팔렸거든? 존버 할까 그냥?
쨍냥전자 올라야 되는데 6만원에 샀는데 아 존나 망했네. 아 진짜. 아 근데 전자 제품은 오를 거다. 오케이, 도치무역 떨어졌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았어 좋았어. 내가 이거 다 올랐잖아. 아 너무 좋은데?
올랐네. 경영건설이랑 도치무역은 솔직히 떨어질 것 같았어. 근데 그냥 떨어질 것 같았어.
I'm 잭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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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희비교차를 좀 한 것 같은데 그지?
이제부터 나 회장이라고 부르래.
어린씨 어린씨! 나도!
아이도 미래가 환하게 보이나 보네.
아!
여기는 뭐 쪽박 쳐슈?
사소해.
에? 아니 뭐
사소해.
<laughs>
전판에 나한테 뭐라고 하신 리사장 아닌가.
네, 안녕하세요.
로봇
미니게임의 딜러를 맡은 하루나비라고 합니다.
아.
1회차 미니게임의 우승자는 리온님입니다. 가까운 힌트를 얻으시겠습니까? 먼 힌트를 얻으시겠습니까?
머니 힌트 얻겠습니다.
누가 먹네.
2회차 미니게임의 우승자는 류님이십니다.
아, 그러네.
가까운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거.
네, 류님, 가까운 힌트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5개 다 주시는 건가요?
네, 5개 전부 드리는 겁니다.
어이 어린 친구. 아, 바로 가는 거요?
그치.
아, 이야기 좀 하고 가.
이 새끼들 바로 가네.
우리 이야기 좀 해 했더니 바로 들어가 버리는 거네 그냥?
포로로 이때 집에 있을 시간이 좀 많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 파는 게 맞아요.
이 정도만?
와, 좆됐다. 아, 근데 메로롱 어쩔 수 없어. 메로롱. 야, 근데 엔터 유료좌석 전액 환불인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아이, 슈텐고에서 슈돌고 그랬네. 아, 이제 이거 엔터 답이야. 이거 엔터 가야 돼.
다 떨어졌다. 팔기 잘했다. 다 팔았는데 게이들 개꿀이죠? 다 팔았는데 지금 사야지. 야, 이거 하늘이 날 도우는데?
와, 못됐다. 5개만 사길 잘했다. <laughs>
이번 라운드 힌트 금액은 3만원입니다. 힌트가 한 개씩만 제공됩니다.
어? 한 개씩만 해요? 땡냥 전자 하나 주실래요?
도치무역.
저 도치무역이요.
건설 보겠습니다.
해저 운하 통행료 증가로 무역사 골머리. 빛을 발한 도치무역의 해안. 무조건 도치무역으로 가야겠네. 가가지고 이 56만 9천 원으로 도치무역을 존내게 사야 돼. 10개 다 사야 돼.
도치무역 그냥 풀매수하고.
어허, 류씨! 그거 조금만 천천히 갑시다.
됐다!
그래도 이번에는 좀 괜찮아. <laughs> 왜 이쪽 이렇게 하고 있어?
이번에 저 먼저 갔고요. 아니, 돈은 먼저 갔잖아.
아하!
양보 좀 해주세요.
어허!
이 양아치 사람들아.
어허, 나가!
아, 검을 먼저!
아, 내가 먼저 왔잖아요.
검을 먼저!
머리 치워주시죠.
아, 미안합니다, 미안. 아! <laughs> 바보들. 아씨, 도치무역 다 샀네?
그래서 뭐 샀어?
<laughs> 아, 뭐 들어가 보시면 알겠죠.
잠깐만.
아, 먼저 갈게.
선생님 머리 그렇게 박으시면 안 보여요. 15개가 생각보다 적은가 보네.
한 20개는 썼어야 돼.
빵개 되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아씨.
아, 엔터 바닥 치는 거 봐라. 아, 25,000원 좆됐다. 여기서 더 떨어질 거 아니야. 아, 이러면 진짜 안 파는 게 맞아. 오히려 지금 저점에 있는 거 사자. 낑깡 사는 게 맞다.
안녕하세요. 남은 거 있나요? 아니, 도치무역도 다 사갔어. 더 떨어질 게 있나? 이건 더 떨어질 거야. ENT가 8개인데 애매하다.
정용건설은 또 떨어졌네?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정용건설은 내가 4만원에 매입을 해가지고 이건 기다려야 되긴 해. 도치무역은 당연히 또 올랐고, 정규 1집 앨범 발보드 차트 1위? 부럽다.
이득 받는데? 어? 정주가서 망했다. 사막 도마뱀 굴 있는 초전도 자기 초전도? 아, 근데 낑깡도 살걸. 낑깡도 싸 보였는데. 아, 근데 뭐 일단 투자 성공하긴 했으니까 팔고 힌트를 사야 되겠는데. 불투 샤워기 투자해? 투자 괜찮은데? 불투 샤워기?
이번 라운드 힌트 금액은 5만원입니다.
도치무역 하나.
잭님, 이번 라운드 힌트 금액은 5만원입니다.
돈이 없어요.
땡냥전자 주세요.
도치무역 사전 예약 1222만 대 블루투스 샤워기로 수출 신화를 이끈다. 더 들고 있으면 되겠다.
놓쳤다. 조졌네.
아, 맞다. <gasps>
아, 개빨라! 놓쳤네, 놓쳤어. 사소해. 나머지 둘은 오지도 않아. 부유하다 이거야?
나 뭐 일찍 갈 필요가 없어서. 열심히 뛰는구만.
친구, 마지막으로 거래 한번 할까?
무슨 힌트 샀는데?
나 도치무역 샀어.
필요 없어. 나도 도치무역 샀거든.
그리고 땡냥전자 샀어.
한 개밖에 못 사.
미안.
제가 먼저입니다. 먼저 들어갈 거예요.
순서 필요 없어요, 전.
아, 저도 필요 없어요.
오. 오?
혹시 어떤 힌트를 사셨나요?
전 못 샀죠. 비싸서. 돈 없어요.
<laughs>
땡냥 전자 사시지요?
아, 싫은데요? 아니 광고예요?
네.
엔터를 샀구나. 이거 온유 형이 엔터 산 거. 와, 정용 <laughs> 씨발 2만원. 쨍냥도 2만원이네.
왔어?
오늘씨 힌트 샀어?
나 힌트 샀지.
뭐 샀어?
무슨 힌트 샀어?
나 쨍냥전자.
아, 그래? 삘이 오나봐.
나는 옛날부터 블루투스 샤워기를 되게 믿었어. <laughs> 블루투스 샤워기가 미래의 제품이라고 생각해.
온유씨, 내가 지금 저 두 사람한테 코가 넘어가고 있거든?
네.
아니 정보를 내가 자꾸 주는데 거짓 정보를 아까부터 자꾸 주는 거야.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번 라운드 때 내가 집에서 나왔거든? 근데 저기 잭이라는 작자가 마지막으로 힌트 공유를 좀 해보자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디 힌트 샀냐고 물어보니까 두 개를 샀대.
아니 미친놈 아니야.
그니까 <laughs> 쨍냥전자.
너 힌트 샀어?
그래서 나 도치무역 샀어.
도치무역은 뭐해?
가. 얘기 중이야, 가.
오케이. 그런 식 엿듣자.
자꾸 오지 말아주실래요?
아, 네. 아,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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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갔네, 이씨발.
아, 보니까 오른쪽 세 개는 아예 없던데?
오른쪽 세 개가 뭐지?
도치무역이랑 정룡건설이랑 쟁량전자는 없어. 그냥 못 사.
정령건설은 계속 떨어지고 있었어가지고 아마 다 가지고 있을 거야.
아, 그래가지고 나도 팔아버렸지 이미. 어?
방금 팔고 나왔어?
어.
그럴 필요가 없는데 이것도 거짓말인 것 같은데.
저점에서 들어가자. 이게 맞아. 우리에게 미래는 정용뿐이다.
아, 됐다! 씨! 됐어! 이거야! 아, 근데 예상대로 되긴 하네 이게.
정용 드디어 빛을 보는 거냐? 아, 도치는 또 올라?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지. 돈이 아주 그냥 스르르르 들어오네요.
일단 나는 다 팔 거야. 힌트 사서 한번 보고 다 팔 거야. 그러고 이제 먼저 가는 사람이 독식이야.
이번 라운드 힌트 금액은 7만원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주세요.
리온님, 먼 힌트 선택하셨으므로 이번 라운드 힌트 전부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낑깡식품 주세요.
식품 하나.
어린 친구! 어린 친구! 한 번만 줘! 야, 이거 씨, 쓴다! 이상하다! 이게 맞다. 난 끝났다.
야, 25,000원 올랐는데? 야, 정용 8만원 가냐? 쨍냥 3만원 진짜 개반데?
났다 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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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아야지 일났다. 근데 잭이 되게 투자를 잘했으면 진짜 대박일 텐데.
아! 그렇지, 그렇지.
헉! 올랐다. 와, 다행이다.
저는 정룡건설 올인했었습니다. 저 45,000원 올랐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 많이 불렸다.
네, 여러분 증권 다 가지고 계신
왜, 뭔 소리야?
형 이상해, 형 이상해.
아니, 온영 왜 이래, 왜 이래?
형 이상해.
주식 다 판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못했다 많이.
<laughs> 고개를 조아려라 잡종.
왜?
아, 쟤 존버 성공했나 보다. 야, 정룡 너냐? 어쩐지 없던데?
내가 바로 대주주다.
일단은 나는 꼴찌는 아닌 것 같아.
나도 절대 꼴찌는 아니야.
난 1등이야.
리오나,
에?
자,
너가 1등일 수가 없어. 내가 있는데?
모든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후계자 게임의 우승자는 총 149만 5천
어?
와!
원의 소지금을 가진 온유님이십니다.
야,
와!
아,
오니형! 뭐야, 김온유!
아니 어떻게 했어?
후계자 게임의 최하위자는 74만 4,900원의 소지금을 가진 잭님입니다.
아, 말도 안 돼!
나머지 금액도 불러주시면 안 돼요?
리온님 정확히 100만 원의 소지금을 가지셨고요.
맞습니다.
류님 134만 원의 소지금을 가졌습니다.
야, 류도 잘했다.
얘도 잘 떴다.
아니, 아, 잠깐만, 님들 류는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새끼가 집이 제일 가까웠어요, 님들아.
잘했네.
그런다 해도 온유 형 근데 잘했다.
오뉴 형 뭘로 불린 거야?
나 쨍냥건설 15주였어.
형, 나 때문이야? 어쨌든 이렇게 해서 회장님의 후계자는 온유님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하루다미님, 우리 또 이제 진짜로 많이 수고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아, 진짜로 수고해주신 분들.
이쪽으로 오시면은 자, 여기 있으신 분들이 리온이가 이거 직장인의 한마디랑 제작자들의 한마디 한번 읽어주실래요?
와, 읽어줄래?
맛 좀 보겠습니다. 급하게 준비했지만 멤버분들께서 재밌게 즐겨주셨다면 감사할 따름입니다. 가능하다면 다음에는 더 치밀하고 악독한 주가 흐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좋네요, 좋아요.
주식은 결국 운빨. 제작자의 한마디. 컨텐츠 진행 도중까지 계속 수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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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다음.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콘텐츠 그리고 오늘 합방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정말 다행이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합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에브리바디 셀리!
레볼루션!
레볼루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